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 반갑습니다. 오늘 TSMC 실적 발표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TSMC가 지금 1.55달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주당 순이익이 5센트 정도 더 잘 나와서 실적이 잘 나왔고요. 매출은 지금 18.16조 정도가 나와서 5억 8천만 달러가 더 잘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이게 뭐 예상보다 잘 나왔습니다. Guidance도 예상보다 더 높았고요. 그래서 며칠 전에 이미 공개가 좀 돼가지고 주가가 조금 올랐었죠. 그래서 자, 뭐 TSMC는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반도체를 만들어주는 곳이고 세계 최대죠. 그래서 TSMC의 자, 1불 5, 방금 말했듯이 주당 순이익이 1불 5가 나왔고요. 매출이 지금 181억 달러나 됩니다. 그래서 작년 대비해서 36.6% 올라서 5억 8천만 달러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마진이죠. 비용 빼고 gross margin이 59.1%가 더 나왔고요. 그 다음에 operating margin 그의 비용 조금 더 빼서 49.1%, 그다음에 순수익 마진은 44.4%나 나왔습니다. 정말 잘 나왔고요. 그리고 3분기 전망은 매출이 계속해서 198억 달러, 지금이 181억 나왔는데 198억 달러에서 3분기에는 206억 달러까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예상이 184억 달러죠. 그래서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아무튼 반도체 쪽에 뭐 그동안 조금 약간 암울한 분위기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TSMC가 이렇게 실적 발표 잘 내줘서 좀 좋은 것 같고요. 자, 아무튼 profit margin도 57.5에서 59.5 정도 나올 것 같고, operating profit margin도 운영 비용 뭐 이거저거 다 뺀 것도 47, 49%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뭐 이 TSMC 홈페이지 가시면 또 볼 수 있는데, 이게 또 이제 환율을 적용을 안 해가지고 자, NT로 나와 있는데 방금 얘기 드린 숫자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요거 이상은 더 잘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 아무튼 순수이익이라든지 뭐 주당 순이익이 76.4%가 늘어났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뭐 2분기가 뭐 매출은 8.8% 늘어난 걸 볼 수 있고, 순수익은 16.9%가 자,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 파운드리 쪽에 지금 굉장히 좋은 소식이고요. 뭐, 삼성도 매출이 많이 늘었죠. 뭐, 근데 삼성은 이것저것 다 합쳐서 한 거니까. 자, 미국 달러로도 나오네요. 자, 2분기 매출이 181억 달러, 36.6% 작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했고, 지난 분기에 비해서 3.4%나 증가를 했습니다. 자, 아무튼 아까 설명드린 거 여기 다 적혀 있고요. 뭐, 자, 2분기가 뭐, 예, 지금 HPC라든지 IoT라든지 Internet of Things죠. 뭐, Automotive Related Demand, 뭐 자동화 관련된 거랑 관련이 있다고 웬델 황이라는 예, 뭐 부사장님이 CFO기도 하죠. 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3분기에는 사업이 계속해서 예, 수요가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그거에서 지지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5나노하고 7나노 쪽이 계속 인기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비즈니스 전망은 전체적으로 예, 다음과 같다고 예상을 하고 있어서 아까 얘기 드린 거랑 맞습니다. 그래서 자, 198억에서 206억 달러 정도 나올 걸로 예측을, 매출이 그 정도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고, 예, 뭐 gross profit margin이죠. 비용 빼고는 57.5%에서 59.5% 증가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표로 보면은 예, 지금 뭐 NT 달러로 나와 있어서요. 뭐 이거를 계산하기가 좀 애매한데 이렇게 표로 보셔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net sale 43.5%, gross profit 69.4%, income 79.9%, 뭐 전반적으로 너무 좋게 잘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TSMC 주주님들, TSM 어제 오늘 실적 발표 나왔고 반도체 쪽은 그래도 파운드리 쪽에서 이렇게 좋은 소식이 나와서 예, 뭐 마이크론이라든지 쪽에 삼성이라든지 메모리 쪽이나 예, 다른 시스템 반도체 쪽에도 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제 채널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